신영우.
야!
안녕하세요, 신영우, 신영우.
안녕하세요. 신지영입니다. 니 진짜 방송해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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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이거 유튜브에 올렸어, 나 이거.
유튜브에 올려서 뭐하게.
안녕하세요.
여기 지켜야 할 버스 아니야.
네, 지금
그래.
이거 올릴 거냐?
치킨 버스 지금
어, 그래, 올릴 거다.
잘 가.
만듭니다.
샷건! 화염병.
뭔데?
어?
뭐냐? 와! 유튜브에 올릴 거냐, 화면을?
짜. 어, 그래, 어쩔래.
야, 근데 왜 하필이면 지케이알 버스에서 하냐?
그냥. 연막탄. 저기도 연막탄.
별로. 별로. 그. 야, 총알 없어? 총?
야야야, 이거, 이거. 착지? 와! 아!
야, 총 없냐고, 총, 총, 총.
이거? 터지는 석궁. 받아라, 돼지.
헐.
받아라, 거미. 또 멘트 떴어. 군, 아, 군복 있구나. 망, 쌍안경으로.
야, 너 핸드폰 중독 아니냐?
감시.
야, 이거 뭐냐?
쌍, 어, 저기, 저기 닭이 있군. 닭아, 죽어라! 야!
야, 야, 잠깐만요. 야, 나 이거 전해줘.
어, 신용.
어, 영우 거다.
아, 내가 집에 갖고 갈게. 보관해 놓을게.
응.
금요일날 줄게. 정말.
음, 제 핑크색 저기 돼지가 있군.
야, 장전, 아니, 그 뭐지?
이거는
그, 픽세건 그런 거 없어?
석궁.
어, 그래, 이거. 멀리.
삐삐삐삐삐 붐붐. 아이씨.
터지는 소품이야?
어, 그래. 안 되겠어.
바주카포.
아. 필살기. 오.
헐. 야, 바주카포 없냐?
바주카 뭐 있어?
해봐.
바주카 두 개나 있어. 떠던,
야, 근데 그걸 총알 없어지면?
더던, 딴,
야, 파이어는 뭐야?
던, 떠던.
파이어는 뭐야? 야, 파이어 뭐냐고.
아무튼 죽어, 양아.
에? 야, 파이어는 뭐고, 옆에 A, A 어쩌고 저쩌고는 뭐야?
이거?
똑같아?
이건 화염병.
아.
아세. 나이스. 연막탄 못 가. 잘가, 지우야.
안녕히 계세요.
잘가, 이다연아.
자,
자, 저희 지금 집 가는 길이에요. 오, 아, 씨. 아, 씨, 진짜. 아, 씨발. 아, 욕 나와서 죄송해요. 하나. 음. 그 어딨지? 히히. 꽈금. 어, 아무튼. 잠깐만요. 됐네요. 아, 방금 전에 보셨던 마인크래프트 종모드. 그러면 뿅! 할 줄 알았죠? 음흠. 아직 종모드에는